아침 햇살이 얇은 커튼을 통과해 식탁 위로 내리쬐는다. 순자가 손수장을 봐서 끓인 된장찌개가 보글거리고 갓 지은 밥 냄새가 퍼진다. 아들 철수는 휴대폰 화면을 올려다보지도 않은 채 젓가락으로 밥그릇을 툭툭 치며 툴툴댄다.
엄마, 또 된장이에요? 고기 좀 사오라니까. 요즘 누가 이런 걸 먹어.
며느리 미영이 팔짱을 끼고 힐끗 순자를 내려다본다.
그러게요. 어머니 서울 살면 좀 현대적으로 먹어야죠. 평생 시골만 계셨으니 세상 물정을 모르셔.
말이 칼처럼 스친다. 순자는 얇게 미소만 지어 보인다. 그때 손녀 수진이 젓가락을 들며 환하게 웃는다.
할머니, 오늘은 유난히 맛있어요. 된장 향이 깊어요.
순자의 표정에 비로소 온기가 돌아온다. 저녁 미영이 친구 둘을 집에 불렀다. 와인잔이 반쯤 비자 미영이 목소리를 높인다.
우리 시엄마. 뭐 이런 과일 접시 내오는 게 다죠. 도시에서 쓸모가 없어요. 촌티는 못 걷어내시고.
친구들이 키득대고 누군가는 대놓고 순자의 옷차림을 흉본다.
어머니, 아직도 장터 다니세요? 그런 거 요즘 누가 입어요?
순자는 접시를 쥔 손이 떨렸지만 아무 말 없이 주방으로 돌아선다. 현관 쪽에서 이 장면을 지켜보던 수진은 입술을 깨문다. 다음 날 아침 철수가 순자의 방으로 불쑥 들어온다. 은행 브로슈어를 탁자에 내던진다.
엄마, 기회가 왔어요. 이번에만 돈 좀 씁시다. 집 담보 잡고 엄마가 모아둔 돈 있으면 다 꺼내요. 내가 크게 벌어오면 다 갚아드릴게요.
순자는 조용히 고개를 젓는다.
그 돈은 내 노후야. 그리고 내 사업. 서류만 봐도 위험해.
철수의 몸이 굳는다.
내가 아들이잖아. 평생 뼈 빠지게 번 돈 어디다 쓰려고. 쓸모없는 늙은이가 그냥 쥐고 있으면 뭐해.
순자는 잠시 허공을 바라보다가 손수건으로 눈가를 눌러 닦는다. 점심 무렵 순자는 두꺼운 외투를 걸치고 조용히 집을 나선다. 골목 끝 작은 사무실 앞 간판이 햇빛을 받아 반짝인다. 한빛 협동조합. 문을 열자 동네 어르신들과 젊은 직원들이 반갑게 일어나 인사한다.
회장님, 어제 올린 온라인 주문이 만 건을 넘겼습니다. 이번 분기 교육비 지원 신청도 정리됐어요.
순자는 수첩을 펴고 꼼꼼히 결재한다.
김할머니 댁 비닐하우스 보수부터 챙겨요. 판매 수수료는 낮추고 대신 생산자 교육을 더 늘립시다.
숫자에는 단호하고 사람에게는 따뜻한 목소리였다. 철수는 은행 브이아이피실에서 고개를 숙인다.
고객님, 신용불량 기록과 미상환 건이 많아 내부 심사 통과가 어렵습니다.
철수는 책상을 두드리다 자리에서 벌떡 일어난다.
다들 늙은 엄마 등골만 빼먹으라고만 하지.
그날 밤 거실 공기가 술냄새로 무겁다. 철수가 목을 긁으며 고함친다.
엄마, 집이든 뭐든 내놔요. 아니면 당장 나가세요. 내가 늙은 엄마 봉양하려고 태어난 줄 아세요?
미영은 팔짱을 낀 채 차갑게 거든다.
맞아요. 어머니 지금은 젊은 사람 살릴 때예요.
수진이 놀라며 소리친다.
아빠 그만하세요. 할머니한테 함부로 하지 마세요.
철수와 미영이 동시에 수진을 바라본다.
아빠 할머니가 고생해서 아빠 키워주셨잖아요. 비오나 눈 오나 밭일하시고 시장에서 무거운 짐 나르면서 그 돈으로 아빠 공부시키고 밥 먹여주신 거예요. 그 은혜를 잊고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철수의 얼굴이 굳는다.
할머니는 쓸모없는 늙은이가 아니에요. 우리 집의 뿌리예요. 가족이면 감사하고 존중해야죠.
순자의 눈가에 눈물이 맺히지만 이번엔 슬픔이 아니라 자랑스러움이었다. 며칠 후 전국 협동조합 박람회 한빛 협동조합 특별초청 금박 글자가 빛나는 봉투가 도착한다. 행사날 컨벤션홀. 사회자의 목소리가 울린다.
이웃과 함께 만든 기적 한빛 협동조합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스포트라이트가 단상 위로 비친다. 차분한 발걸음, 무대에 선 순자.
나는 평생 농사꾼으로 살아왔습니다. 혼자서는 버거웠고, 그래서 손을 잡았습니다. 그렇게 한빛 협동조합이 생겼고, 오늘 우리는 전국의 고객과 생산자를 잇는 제일 큰 두레가 되었습니다.
객석에서 박수가 터진다. 은행장과 시장이 일어나 고개 숙여 인사한다. 철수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외친다.
엄마, 그럼 그 돈, 조합 자금 전부 나한테 좀 돌려줘요. 난 아들이잖아요.
미영이 달콤한 목소리를 보탠다.
어머니, 제가 다 챙길게요. 회장님 며느리답게.
순자는 단호히 말한다.
가족이라 해서 당연히 가져갈 권리는 없습니다. 존중이 빠진 자리는 빈 그릇과 같습니다. 오늘부로 한빛 협동조합의 사회공헌 기금은 확대하고 수진이는 젊은 이사로 합류할 겁니다.
수진이 눈물 어린 목소리로 대답한다.
할머니 감사합니다. 잘할게요.
행사가 끝나고 나오는 길 철수가 조심스레 다가온다.
엄마, 나 물류부터 배우면 되죠?
내일 새벽 다섯 시 지각하면 안 받는다.
수진이 작게 웃는다.
아빠 장갑 두꺼운 걸로요.
미영도 수진에게 다가와 머뭇거린다.
수진아, 내가 도울게.
정말 도우실 거면 창고 정리부터 같이 해요. 말로만 말고요.
겨울 하늘이 저문다. 현수막이 바람에 일렁인다. 한빛 협동조합 박람회. 검은 화면 위로 글귀가 떠오른다. 노인을 무시하는 순간 진짜 권력을 잃는다. 존중을 배우는 순간 진짜 가족이 된다.